Yes, sorry, I'm gonna leave. I'm driving so.
짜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바쁘신 와중에도 저희 결혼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 발걸음해 주신 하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네, 저희를 모두 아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저만 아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정빈이만 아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그럼 저희가 어떻게 만났고 여기까지 어떻게 오게 되었는지 짧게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럼 함께 보시죠.
보시죠.
저희는 2017년 가을 대학교 행사에서 처음 만났습니다.
저는 오빠를 처음 본 복학생 선배 1 정도로 기억하고 있었지만
낯을 많이 가리는 저와는 달리 사람들 사이에 둘러싸인 정빈이를 처음 봤을 때 전설의 포켓몬을 발견한 것 마냥 신기했습니다.
처음 연락처 교환은 단순히 과제 공유를 위해 오빠에게 보낸 쪽지로 시작되었습니다.
저는 제 인생에서 그런 내용의 쪽지는 처음 받아봤고 저녁 직후 복학생의 상상의 나래는 끝도 없이 펼쳐졌습니다.
쪽지 사건 이후 저를 좋아하는 듯한 오빠의 태도에 아리송했지만 점점 그의 순박한 모습이 귀여워졌고 어쩔 줄 몰라 하는 그의 모습이 답답하여 제가 고백해버렸답니다.
사실 저는 타이밍만 재고 있었습니다.
아니잖아.
아직 이 부분은 논쟁의 여지가 있지만 어쨌든 그렇게 우리는 연인이 되었습니다.
첫인상은 서로 많이 달랐지만 같이 놀러도 가고 맛있는 것도 먹으며 비슷한 성향의 사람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7년이란 시간 동안 힘든 일도 많았지만 저희는 더욱 단단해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아직 경험하지 못한
세상에 남은 많은 것들을 함께하기 위해 지금 이렇게 여러분 앞에 서 있습니다. 둘, 셋.
짜잔!
어떻게 다들 재밌게 보셨나요? 그럼 먼저 저희를 낳아주시고 저희를 예쁘고 잘생기고 건강하게 길러주신 저희 부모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계신 모든 하객분들 덕분에 저희가 완벽하지는 않아도 이렇게 나름 괜찮은 어른으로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서로 부족한 부분 잘 채워나가면서 예쁘게 살아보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순서로 넘어가겠습니다.
안녕.
안녕.